일일 건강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귀걸이를 제거해 주세요. 위생복, 위생모자, 위생화를 착용해 주세요. 손 씻기를 실시해 주세요. 조리에 필요한 앞치마를 선택해 주세요. 개인 위생관리가 양호합니다. 조리실 출입 시 액세서리는 제거한 후 위생복장을 착용하고 올바른 손 씻기를 실시합니다. 검수를 진행합니다. 식품의 상태를 확인하여 박스에 구분하여 담아주세요. 냉장, 냉동고의 온도를 올바르게 설정해주세요. 잘못된 방법으로 보관된 식재료 4가지를 찾아주세요. 식재료 관리가 양호합니다. 냉장, 냉동고는 적정 온도를 유지하고 식재료별 보관 기준에 맞도록 관리합니다. 조리를 시작합니다. 생선 조리에 필요한 장갑을 선택해주세요.
소독고를 열어 생선조리에 필요한 칼과 도마를 선택해주세요. 올바른 해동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중심 온도와 염도를 측정해주세요. 식품 취급 및 조리가 위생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차오염 예방을 위해 장갑, 칼, 도마 등은 용도별로 구분 사용합니다. 배식에 필요한 앞치마를 선택해주세요. 배식용 장갑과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소독고를 열어 배식 도구를 선택해주세요. 배식을 시작합니다. 각각의 도구를 사용하여 배식해주세요. 배식 시 배식용 앞치마, 장갑, 마스크를 착용하며 연령별 1인 1회 분량에 맞게 배식해주세요. 세척에 필요한 앞치마를 선택해주세요. 세척에 필요한 장갑을 선택해주세요. 조리기구의 세척 및 소독이 양호합니다. 올바른 세척 및 소독을 실시하여 위생적으로 관리해주세요. 오염물질을 없애고 조리실을 깨끗이 만들어주세요.
조리실 내부 환경위생관리가 양호합니다. 환기시설, 바닥, 벽 등이 청결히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